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EM 묵상집을 보겠습니다. 베드로는 누구에게도 예수의 복음을 주셨다고 말합니까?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도 예수의 복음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질문에 베드로는 모든 민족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했습니까? 모든 민족에게 성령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에 베드로는 이방인에게도 무엇을 지우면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멍에를 지우려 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래 전이지만 과거에 어느 한 대학생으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다는 거죠. 그 친구는 나름대로의 자기 정직한 속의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서 교회에 가면 주일을 그렇게 술도 마시면 안 되고 담배도 피면 안 되고 예배에 빠지면 안 된다고 하고, 그러면서도 또 해야 되는 것도 많은데 주일은 꼭 지켜야 한다 그러고 기도도 해야 하고 전도도 해야 한다고 하고 헌금도 또 하라고 하고 교회 일도 하라고 하는 것도 많고, 이런 것들이 너무 억압적이어서 교회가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싫어요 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에서 어떻습니까? 자유롭습니까? 이 청년의 이야기처럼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야 할 것들 때문에 부담스럽지는 않습니까? 이런 의무감처럼 해야 하는 것들이 여러분에게 무거운 짐으로 오지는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정말로 더 기도해야 한다, 더 헌신해야 한다, 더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 부담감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율법 조문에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생기는 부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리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는 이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멍에는 무엇입니까? 율법의 멍에이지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고 애썼지만, 나름 부단히 애썼지만 아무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율법주의자들은 이방 신자들에게까지 그들이 졌던 그 멍에처럼 율법을 지킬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단호하게 말하죠. 11절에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즉 구원은 율법의 멍에를 매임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베드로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히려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율법의 멍에는 우리가 질 수 없는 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본래 선한 것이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본래 선한 것이지만 우리가 질 수 없는 멍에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그 율법을 완전히 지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온전히 질 수 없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지키려고 나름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늘 온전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반복되는 실패를 거듭해 왔지요. 그에 대해서 바울도 로마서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것으로는 결국 우리가 그것을 다 지킬 수 없음을 깨달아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율법은 거울과 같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비춰주는, 우리의 상태, 내면의 상태, 영적인 상태를 비춰주는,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해결해주지 못하지요. 오히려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만 밝혀줄 뿐입니다. 그렇게 강하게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율법주의자들마저도 그 율법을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지킨 것처럼 한 것은 그들의 위선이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나 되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정도는 해야 신앙인이지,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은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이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러나 율법으로는, 그러한 신앙다운 삶의 모습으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이 우리로 하여금 더 신앙답다, 그래서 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 오히려 예수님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11절에 선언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구원은 어떤 사람의 행위로 인해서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진다고 하는 선언입니다. 에베소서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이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다면 우리는 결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충분히 기도했나? 어느 누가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충분히 봉사했나? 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충분히 착한 삶을 살았나? 어느 누가 내 마음에 있던 판단과 비난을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므로 늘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구원은 이렇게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그분의 은혜는 결코 변함이 없는 사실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율법의 멍에를 질 필요가 없습니다. 스스로 멍에를 지려고 애쓰지 말고 또 옆에 있는 성도에게, 동료에게 멍에를 짊어지려고 지우려고 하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바울은 강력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이유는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도 아니요, 우리가 헌금을 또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완벽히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율법의 조문으로 우리 스스로를 얽어매지 마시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율법의 짐을 스스로 억지로 얽매여서 신앙생활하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쁨과 또 감격으로 영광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의 복음을